사랑하는 주님, 지나간 밤을 은혜 가운데 지나게 하시고 소망찬 새날을 허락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교우들의 가정과 일터와 소중한 자녀들과 일가 친척과 사람 팔촌까지에 하나님의 두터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실족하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고 불행을 극복하고 행복한 가슴을 가지고 살아가는 좋은 가정들 일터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대식 목사님을 모시고 성경적인 신앙생활을 위한 사경회를 하려고 하는데 개혁자들의 모임과 우리 교회 모임을 영화롭게 하시고 또 흥황하게 하시고 강성하고 크게 부흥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만남을 복되게 하시고 걸음을 형통하게 하시고 부족함이 없는 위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원수 마귀를 결박하시고 이기고 자유롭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의 그 깊은 데서 맑은 바람이 불려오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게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서 죄송한데 이 찬송을 부르면 제 마음이 뭉클합니다. 우리 어머니가 주무시면서 이 찬송을 부르시는 꿈결에서 우리 아버지가 들으시고 아주 은혜 받았다고 말씀하셨어요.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주무시면서 찬송 부르시는데 저는 기억을 못하는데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3절 4절 한번 더 합시다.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으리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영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평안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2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지만 사무엘상 2장 1절, 2절 두 절 말씀을 함께 봉독을 합니다. 한나가 아들 낳고 난 다음에 기뻐서 하나님 앞에 찬송한 기도 노래입니다. 사무엘상 2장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알아서 스스로 귀하고 행복하고 가치 있고 또 행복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 중에 한 여인의 행복을 생각했어요. 한 여인의 행복. 여자의 일생이란 글을 쓴 이도 있지만은 한 여자의 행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성경에 한 여인 한나의 행복을 이야기해요. 불행한 여자예요. 행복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성전 올라가서 통곡하고 기도하던 여자예요. 너무 슬픈 여자예요. 엘리 제사에게 나는 슬픈 여자입니다. 나는 unhappy한 여자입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그 여자 한 사람이 불행하니까 집안도 불행하고 친정 식구도 불행하고 남편도 불행하고 주변에 다 불행하게 돼요. 근데 한 여인 한나가 행복하게 되니 남편도 행복하고 친정 부모도 행복하고 태어난 자녀도 행복하고 국가도 행복하고 하나님도 행복하게 돼요.
여자는 너무나 중요해요. 한 남자의 아내로서 중요하잖아요. 지구의 수십억 인구 가운데 내 아내는 한 명이고 내 남편은 한 명이에요. 아내로서 그 여인은 그 남자에게 참 소중한 존재예요. 우리 안덕원 목사님 사모님 장수하시고 돌아가시니까 충격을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혹시 아내가 그런 일 당하면 안 되지 싶어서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한 여자가 중요해요. 어머니로서 여인이 중요해요. 마더, 어머니 참 중요해요. 그 어머니가 행복해야 자녀들이 행복해요. 어머니가 불행하면 자녀들이 다 불행하게 되지요. 그리고 딸과 며느리로서 여인이 중요해요. 시집간 딸이 불행하면 친정 부모님 불행해요. 내 며느리가 불행하면 또 친정도 신부도 불행하게 돼요. 그래서 딸도 며느리도 행복해야 돼요. 할머니로서 여인이 중요해요. 할머니가 있게 자란 손자, 손녀들은 축복이에요. 아버지 사랑, 어머니 사랑보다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은 천갑전 더할 거예요. 근데 할머니의 행복은 손자, 손녀들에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 여인을, 여자를 행복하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내 곁에 붙여진 여자, 할머니이든 아내이든 며느리든 딸이든, 그러니까 모든 여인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하는 마음이 필요해요. 룻기서를 보게 되면 가슴 아픈 행복의 의도를 봐요. 청산가부가 된 며느리 룻은 시어머니를 행복하게 해주려고 그래요. 어머니 가시는 곳에 내가 가고, 어머니 가서 주무시는 곳에 내가 살고, 묻히는 곳에 내가 묻히고 죽어 묻히고, 어머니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빈털터리 시어머니 나오미인데 혼자 되신 연로하신 시어머니를 행복하게 해주려는 마음이 있어요. 그 시어머니 나오미는 며느리 룻을 또 행복하게 해주려고 보아스하고 연결 지어서 결혼하게 그렇게 하는 행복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내게 허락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는 내게 허락한 그 여인을 행복하게 해야 돼요. 내 어머니를 행복하게, 내 아내를 행복하게, 내 딸을 행복하게, 그리고 내게 붙인 여인들을 행복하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불행한 여인, 우리가 서로 행복하게 해주려고 해도 안 돼요. 한나의 남편 엘가나가 행복하게 해주려고 해도 남편의 사랑으로 안 돼요. 그 문제가 해결되어야 행복하게 되거든요. 한나의 문제는 남편의 사랑도 아니에요. 근데 아기가 없는 거예요. 아들이 없어요. 이게 굉장히 unhappy해요. 그래서 결혼해서 자식을 얻지 못한 불행함 때문에 가슴치고 통탄하고 슬피 우는데 그래도 기도로 불행을 극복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나 저나 살다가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고 불행하고 슬프고 가슴 답답한 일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현실이지만 우리가 한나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성원해서 기도하면 그 모든 불행을 극복해서 행복한 상황으로 바뀌어질 수가 있어요. 오늘 사무엘상 2장은 한나가 노래하는데 행복의 노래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슬픈 노래를 부르지 말고 행복한 노래를 부르며 오늘 내가 영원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남편 때문에 즐거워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조건 갖고 안 됐는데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세상의 인적 구조가 내게 즐거움이 되지 않아도 하나님을 묵상하고 바라보고 사모하면 그 하나님이 내게 즐거움이 됩니다. 그리고 높은 곳에 마음을 세운 상태입니다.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자기 마음이 떨어지고 초라하고 비참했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을 높은 곳에 우뚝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노래를 합니다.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불행한 일이 많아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불행을 극복하면 기뻐하게 되고 하나님을 간증하게 되거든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그리고 어떤 사람도 위로할 수 있고 행복하게 할 수 있어요. 이 실제 이야기로 말씀을 마치려고 그래요. 어느 교회 목사님이 아침 조회를 끝나고 사무실에 계시는데 누가 노크를 해요. 인상이 험한 청년이 목사님 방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누굽니까? 저는 목사님이 제가 안양교도소에 있을 때 오셔서 설교할 때 설교를 듣고 목사님의 설교를 가끔 들으면서 이제 예수 믿게 된 청년입니다. 저는 우리 어머니가 나를 낳아서 고아 문 앞에 던져놓고 가셨고, 내가 14살까지 고아원에 살다가 담장을 넘어서 세상에 살다가 전과가 7범이 됐습니다.
그 왜 합니까? 물으니까 목사님, 직장 좀 구하게 해주세요. 전과가 7법이니까 구하니까 짭을 안 준다는 거예요. 그때 그 목사님은 까칠한 목사님이었어요. 교회는 직장을 소개해 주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일어나면서 아주 불쾌한 마음으로 그럴 줄 알았습니다. 교인들이 뭐 사랑 사랑 말로만 사랑하지만 얼마나 냉정한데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하고 나가더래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냥 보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잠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더래요. 그래서 불러 이리 와보라고. 자네가 세상 사람들이 자네를 버리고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자네 어머니가 자네를 낳아서 고아원 문 앞에 놨을 때 누가 자네를 거두갔나? 누가 똥기저귀 오줌기저귀 갈아줬냐? 누가 우유를 먹이고 밥 먹여주고 학교 보냈냐? 너 어머니는 자네를 버려도 너 부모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너 때문에 수고한지 아냐? 이렇게 길게 설명하니까 이 청년이 깨달았어요. 아, 내 어머니가 나를 버린 것 때문에 마음에 트라우마 상처가 있어가지고 세상을 삐뚤게 봤는데 보니까 어머니는 나를 버려도 많은 사람들이 나를 사랑했구나. 그리고 대성통곡을 하더래요. 예? 내버려 뒀대요. 한참 울고 난 다음에 일어나더니 목사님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가더래요. 그래서 불러, 청년, 그냥 가면 어떻게 직장 이 얘기 해야지. 목사님, 제가 사랑받는 존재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전에는 몰랐는데 내가 사랑받는 사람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사랑으로 내가 오늘 이 삶을 깨닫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감옥에 갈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래 가더래요. 하나님은 억울하고 트라우마 있고 삐뚤어지고 그런 불행한 사람들도 하나님 말씀과 은총으로 위로해주고 재기하게 해주고 새 삶을 살게 해주시거든요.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 아닙니까? 그렇게 불행한 여자가 기도로 불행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고 너무 기뻐서 간증해요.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
사랑하는 자들, 우리도 한나처럼 여러 가지 어려움도 없겠지만 있어도 극복하고 은혜 주신 하나님을 간증하는 능력의 간증자, 축복의 간증자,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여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